예, 지금 이제 다 호텔에 체크인을 하고 어, 지금 저녁을 먹으러 예, 나가고 있습니다. 무사히 다 방콕에 도착을 했고 막내 동생 가족 서울팀이 오늘 심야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지금 그 리버프론트에 있는 seafood 뷔페, 저도 처음 가보는데 이번 기회에 같이 한번 어, 가보려고. 리뷰가 사 점 구로서 점 영 만점에 사 점 구로 이천 명 이상이 리뷰를 했는데 예, 거의 대부분 very very good. 예, 그래서 저도 이게 예, 첫날부터 좀 seafood 해물이라서 좀 잘못하면 <laughs> 오늘 첫날부터 배탈이 나서 앞으로 사 일 동안 아, 예.
아주머니, 그런 말씀은 하지 마세요.
예, 좀 그 부분 조심하고 자신이 있는 것만 열심히, 너무 많이, 예, 너무 많이는 드시지 마시고 내일 모레 계속 거의 최고급 어, 코스로 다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근데 거의
오늘 저녁 식사 예약한 곳으로 지금 가겠습니다. 이 앞인 것 같은데, 예, 저도 처음 와봐가지고 이제 강, 아, 저 앞에 배가 조금 보이려고 하는데요. 네, seafood. 아, 여기 맞네요. 코, 코탈레이 더 리버프론트. 예, seafood 뷔페로 유명한데 리뷰가 사 점 구, 거의 삼만 명 가까이가 사 점 구로 리뷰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게가 상당히 귀엽고 인상적입니다. 그러면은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약을 했으니까 일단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아, the Kim, Kim, 아, 야, 데이비드 킴.
สวัสดี ครับ How many person?
Four, four people. 예, four people. 예, yeah, all together we we group.
All together? Okay.
Yeah,
It's okay at the counter.
yeah.
At the counter.
Ah, this way?
Yeah.
Yeah, okay.
Here, thank you. At two thousand seven hundred seventy-three.
Uh, which one? Uh, for two thousand. So how much? One one person is six six. Yeah, six nine three. Uh, yeah, okay. 한 사람은 칠백 바트 정도 되니까 사칠 한 이만 팔천 원, 삼만 원 정도 되는데, 예, 네 명이니까 이 가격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보니까 맥주도 이렇게 bottle 좀 저렴합니다. 예, 지금 예, 들어, 예, 그건 따로 아, 아, 이제 따라가겠습니다.
사 먹어야 되는데.
예, 저도 처음 와봐가지고 예, 좀 얼떨떨한데 아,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어, 바베큐로 돼 있네요. 역시. 이야, 이거 엄청난데. 새우하고 게를 완전, 이야, 음악도 좋고요. 야, 이 바로 옆에 이 새우하고 이렇게 있네요. 오, 이걸 바로 잡아서 먹는구나. 아, 우리 자리는 여긴데. 에, 아, 이 nothing? 지금 새우하고 저희 게가 별로 없다는. 어, 예, nothing. <laughs> 예, maybe some other. 어, 여기는 게들이 좀 많이 와 있는데 이쪽은 다 드신 것 같은데 좀 다른 자리로 안내해 주면 좋을 것 같네요. 음, 음. 여기는 게들이 많이 모여 있네. 예. 어. 그러고 보니까 여기 또 요리들이 예, 많이 있네요. 이거는 만들어 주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뷔페로서 어, 주문을 하면은 어, oyster omelette, bean sprout. 어, 맞네. 맛있겠다. 일단 이 안으로 들어가면은 스시하고 예, 각종 뷔페 음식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한번 잠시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는 사시미 종류인 것 같은데요. 예. 예, 여기는 스시가 있고, 어, 역시 seafood 맞네요. 음. 그리고 여기는 예, 좀 삶아 놓은 그런 겐, 어, 게장이다, 게장. 어, 이 굴도 있구나. 야, 굴도 있고, 예, 이런 조개죠. 예, 카라비 조개도 있고. 야, 너무 많다. 무한, 무한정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게. 예, 이 게도 있고, 뭐 게 바로 옆자리에 게가 없긴 했는데, 뭐 여기서 그냥 들고 <laughs> 와서 먹으면 되는 것 같네요. 아, 여기는 또 어, 채소들, 어, 아, 샤브샤브 같은, 아, 고기도 구워서 먹을 수 있구나. 야, 해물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야채하고, 예. 그리고 뒤쪽으로 가보면은, 예. 아, 여기도 뭐 많습니다. 예. 뭔지 좀 연기, 예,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여기도 많고, 예. 아, 이 한국 사람이 나오는데 유튜브 같은데요. 예, 어우, 잘 먹는데. 어, 이것도 한 개 들고 가면 이게 한 개가 보통 한 몇백 바트 하는데 이 지금 육백, 칠백 바트인가요? 한 사람당 칠백 바트 내고 이렇게. 어, 이거는, 야, 이 엄청 맛있겠다. 이거 먹어야 되겠다. 야, 이 엄청나네. 야, 이 자주 와야 되겠는데? 예, 내일도 하고 싶. 야, 이거는 또 튀김 종류. 예. 예, 보통 뷔페 식당에 가면 나오는데 대부분 이 게라든지 게물 쪽이 많네요. 바로 옆에 수산시장이 있어서 그런지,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사라다바인 것 같고요. 음, 사라다바 이런 데도 조그만 게부터 해가지고, 예, 토마토 이거 하나 먹자. 예, 이것도.
음, 음. 디저트도 엄청 많네. 음. 제가 과일을 좋아하는데 과일도 엄청 많네요. 어, 이것도 만들어준다. 음, 하나 먹어볼까? 하나 먹어보자, 이거. 밥 먹기 전에 이거부터. 음. 아, 맛있다. 디저트도 먹음직스럽습니다. 모양이. 네. 와, 이 와사비 봐라. 엄청나네. 아, 이 동생들이 여기가 있다는 걸 모르고 있는 거 아니야? 가서 알려줘야 되겠다. 호호, 이 살아있는 걸 바로 넣어버렸어. 이야. 아, 원래 뷔페가 이 바로 옆에 이 안에 있어요. 안에. 여기는 물론 살아있는 걸 바로 해도 되는데 저기는 삶아 놓은 거라든지 벌써 요리된 게 엄청 많아요. 한번 보러 가시죠. 아, 저, 저도 그, 조금 전에 알았어요. 다들 어, 이 멀리 오신다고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특히 어머님께서 이 팔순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기 방콕까지 예, 무사히 오셔서 기쁩니다. 자, 다들 생일 축하드립니다. <laughs>
태국 팔순 여행을 위하여!
팔순 여행을 위하여 이제 시작됐습니다. 여행이. 위하여. 네, 지금 조금 전에 살아있던 새우 게를 좀, 예, 좀, 좀 잔인하긴 한데 지금 얼마만큼 익혀야 될지 좀, 예, 반신반의하고 있고. 여기는 뭐지?
이거 먹어 이거.
오, 그죠? 예, 이거는 그냥 고기입니다. 이게 우리 튀김, 튀김, 생선 튀김. 제가 하나 가져왔어요. 그냥 같이 먹읍시다. 예. 저도 뭐 게가 두 마리 와 있는데 제가 가져온 건 아니고, 예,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를 어떻게 먹는지 제가 설명을 들었습니다. 쪽쪽 빨아 먹는다고 합니다. 맞네.
별 빨아먹게 너는 거예요.
별로 없어요. 어, 이 엄청 새우를 많이 먹은 것 같습니다. 지금 뱃속에 새우하고 게, 게가 지금. 예. 아, 첫날부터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습니다. 아유. 이제 택시를, 그랩 택시를 타고 호텔로 돌아가겠습니다. 예, 지금 그랩 택시 동생이 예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열심히 지금, 예, 택시를, 예, 찾고 지금 예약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바로 옆에 이게 수산시장, 자갈치 시장 같은, 아, 저 앞으로 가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